이 시험은 우리 수험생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합격했던 분들이 다시 그 직렬 지역을 바꾸려고 이직을 하기 때문에. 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2026년 9급 공무원 시험 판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업계에 좀 오래 있었고 제가 합격한 노하우뿐만 아니라 여러 해에 지금 학생분들을 지도하면서 커트라인 분석, 그 다음에 학습 방향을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일단 80점대 후반, 90점대 초반까지 가는 그런 직렬들, 그 다음에 그 외에 80점 이하인 직렬들로 좀 나눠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전문 과목이 중요해져서 출제에서 변별력을 갖추려고 한다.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. 전공 과목별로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. 근데 뭐 1000문제에서 1500문제 수준, 원래 어떤 시험이든 90점, 95점, 100점 받고 충분히 최종 합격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높은 지역 혹은 뭐 높은 직렬 응시하신 분들도 여기 있는 부분들 잘 학습하시고 기출 많이 봤으면 익숙해지니까 그걸 찢어놓은 OX, 다시 재조합한 모의고사 이런 것들로 하면서 기출 있는 내용들 학습하시면 충분히 합격을 할 겁니다. 그런데 국어, 영어 같은 경우가 좀 변수일 것 같습니다. 내년에 80점대 후반, 90점대 초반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직렬 지역을 보려면은 이게 중요합니다. 제가 볼 땐 이게 변수인 것 같고, 그래서 7, 8월에 지금 학생분들 열심히 국어, 영어 뭐 단어를 외운다던가 주 3회씩 뭐 독해 연습을 한다던가 최소 그렇게 하고 계실 텐데, 독해력이 안 되시는 분들, 올해 국가직, 지방직 혹은 인사처 예시 문제 기준으로 80점 미만이신 분들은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런 높은 지역, 높은 직렬, 커트라인 형성되는 곳은 최소 85, 그 다음에 90은 맞아야 국어, 영어 안정적으로 그렇게 맞아야 될 거기 때문에 요거를 좀 강조를 드리고요. 80점 미만인 지역들은 사실 그런 직렬들은 뭐 국어 솔직히 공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은 국어 그냥 공부 안 하고 풀어도 뭐 시험장에서 75점, 80점 충분히 나올 거고, 내년 1월, 2월쯤 돼서 모의고사 주 3회만 연습을 해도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뭔지 좀 말씀드려볼게요. 우리 시험은 국가직 9급, 지방직 9급 공무원 시험인데 합격생들이랑 싸워야 됩니다. 제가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 인지를 드리려고 그래요. 제가 면접 지도도 하고 있고, 여러분들 국가직, 지방직 많이 면접 스터디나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현직 분들이 꼭 한 명씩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방직에서 국가직으로 옮긴다거나 국가직에서 지방직을 치른다거나 뭐 국가직 일반행정에서 선관위를 뭐 이직을 한다던가 아니면 지방 교행, 뭐 경기도 교행에서 서울 교행을 다시 합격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공무원 내에서도 이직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 인지를 하셔야 되는데, 다른 전문직 시험들과 달리 세무사, 회계사 이런 시험 한번 합격하면 그 시험 다시 안 치르죠. 근데 우리가 자꾸 이렇게 경쟁률은 낮아지고 응시 인원은 줄어드는데 커트라인이 계속 향상되고 뭐 높아지는 이유는 합격생들이 우리 시험을 또 응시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1년차, 2년차 혹은 초시생분들은 이 시험은 우리 수험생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전년도 뭐 2년 전 이렇게 합격했던 분들이 다시 그 직렬 지역을 바꾸려고 이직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의 실력이 상당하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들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제가 학습 전략이라든가 공부 방법 이런 거 계속 유튜브로 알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우리는 특이한 시험을 치르고 있는 거다. 이 시험에 한번 합격을 했는데 또 다시 뭐 직렬 불만족, 지역 불만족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다시 합격생들이 이 시험을 또 치르고 그들과 경쟁해야 된다는 점, 내년 시험 판도도 계속 이어질 거다. 요걸 좀 말씀드리고요. 7, 8월에는 아마 이들이 공부를 거의 안 했을 거고 재도전 하시는 분들도 아마 지금 뭐 많이 공부를 안 하고 쉬거나 알바거나 이런 가능성이 좀 더 높을 텐데 아직은 수험 분위기가 안 올라오고 있다는 점, 요것도 좀 느낀 바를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내년 시험 판도 합격생과 싸우는 게 변수다. 요거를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